선대본부장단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모두 발언을 준비해 주신 대표님들은 저하고요. 그리고 강성희 원내대표님, 그리고 홍희진 청년진보당 대표님 준비하셨습니다. 다른 분 없으시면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모두 발언하겠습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공포하십시오. 30일 국무회의에서 이태원 참사 특별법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결론부터 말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마저 거부권을 행사해선 안 됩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즉각 공포하십시오. 정부와 여당, 수사기관은 참사 직후부터 지금까지 진실을 덮고 축소하는 데 급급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여당의 의견을 반영한 특별법 표결마저 퇴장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은 여야 합의 처리가 아니라 거부권 행사가 불가피하다고 합니다. 사전에 약속이라도 한 것입니까? 더구나 정치적 논란을 피하기 위해 특별법 시행을 총선 이후로 조정했으나 여당은 총선에서 정쟁화하기 위한 의도라는 허위 사실을 퍼뜨렸습니다. 선거의 유불리를 따지며 유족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패륜 정치를 이제는 끝내야 합니다. 윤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하는 대신 별도의 지원 방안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추모 공간을 설치하고 신속하게 배상을 받도록 하겠다고 합니다. 누가 지금 배상해달라고 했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진상규명 특별법을 대체할 사안입니까? 유가족과 피해자 지원은 이미 했어야 했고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유가족들은 어제 15,900배의 절을 올리시고 오늘은 이태원에서 용산까지 오체투지를 하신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배우자의 범죄를 덮기 위해 거부권을 행사한 데 이어 159명의 희생자가 발생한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마저 가로막는다면 국민의 분노는 국민 생명 보호라는 기본적 책무를 방기한 대통령에게 향할 수밖에 없음을 엄중 경고합니다. 김건희 명품백 의혹 즉각 수사하십시오. 또 김건희 이름 석자 앞에 멈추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학 동기가 위원장으로 있는 국민권익위원회는 사건이 접수된 지 한 달이 넘도록 명품백 수수 의혹과 관련해 제대로 조사하고 있지 않습니다. 검찰 역시 사건 배당 이후 수사를 하고 있는지 들리는 소식이 없습니다. 명품백 의혹은 수사나 조사에 오래 걸릴 사안이 아닙니다. 영상이 존재하고 수수 사실 자체에 이견이 없다면 청탁금지법 위반 등의 여부만 확인하면 됩니다. 권익위와 검찰이 의혹을 뭉갠다면 진실 은폐의 공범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대통령실에서 제2부속실 설치가 거론되지만 사안의 본질을 흐리는 물타기일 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후보 시절 김건희 여사의 허위 경력 기재 논란이 불거지자 제2부속실 폐지를 공약하며 화제를 돌렸는데 이번엔 제2부속실 부활로 명품백 의혹 확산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폐지도 부활도 모두 김건희 방탄용뿐입니다. 국민이 요구한 것은 제2부속실이 아니라 김건희 수사입니다. 한 점 의혹도 남김없이 진상을 규명하고 법을 위반했다면 그 누구라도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그것이 법 앞의 평등입니다. 마치겠습니다.
진보당 원내대표 강성희 의원입니다. 이번이 여섯 번째입니다. 양곡관리법, 간호법, 노조법, 방송법, 김건희 특별법, 특검법, 이태원 특별법까지 국회를 통과한 민생 법안과 민주주의를 지키는 최소한의 법안을 거부해온 대통령은 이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하는 법안마저 정쟁이라 여기며 거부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국회의 기능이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국회가 아무리 개혁 입법을 추진하더라도 대통령의 입맛에 맞지 않으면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삼권 분립이 아니라 용산 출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규탄만 하고 있을 것입니까? 개혁 입법을 통해 민생을 살리고 민주주의를 지켜야 하는 국회의 임무를 언제까지 방기하고 있을 셈입니까? 지금까지 거부된 법안들은 반드시 다시 살려내 대한민국을 살려야 합니다. 그러자면 온 국민이 바라는 대로 4월 10일 야권이 총단결해서 국민의힘을 물리치고 거부권을 무력화시키는 의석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저 지금 수준으로 야당이 원내 1당이 된다 해도 대통령의 거부권 통치를 막아내지 못하고 국민의 고통을 끊어낼 수 없습니다. 4월 10일 국민들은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날 야권이 분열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에 날개를 달아준다면 우리는 준엄한 국민의 심판 위에 서게 될 것입니다. 작은 차이와 기득권을 내려놓고 하나로 단결하는 방안을 만들기 위해 진보당은 늘 앞장서겠습니다. 설령 내일 국무회의에서 이태원 특별법이 거부된다 하더라도 탄핵의 봄을 통해 반드시 살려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청년진보당 대표 홍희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을 배상 문제로 가리지 마십시오. 국회에서 정부로 이송된 이태원 참사 특별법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내일 국무총리 주재로 열리는 국무회의에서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정식안건으로 오르고 이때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겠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거부권 행사와 동시에 참사 희생자와 유가족에 대한 정부 차원의 배상 지원책을 발표하겠다는 입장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연이은 거부권 행사에 여론이 악화되자 이제는 돈 문제를 꺼내든 것입니다. 박근혜 정부에서 세월호 참사 유가족들을 배상을 요구하는 사람들, 돈을 요구하는 사람들로 뒤집어 씌우려 했던 시도가 겹쳐 보입니다. 이번 배상 지원책도 정부가 이태원 참사의 진실을 돈 문제로 가리려는 시도가 아닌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다시 한번 명확히 밝힙니다. 유가족들과 국민들이 원하는 건 이태원 참사에 대한 제대로 된 진상규명입니다. 난데없는 배상 논란으로 진실을 덮으려는 시도를 중단하십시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하는 대통령으로서 이제라도 특별법 공포로 국가의 책임을 다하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모두 발언 마치겠습니다.